지크지온, 지크지온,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지크지온의 미키김입니다. 크리스마스 이고에서 또 한정판 하나 가져왔습니다. 건담 수성의 마녀 프롤로그에 나오는 베귀르베우. 처음 출시 때 제가 리뷰했었죠? 오늘은 한정판 베귀르베우 클리어 컬러를 가져왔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볼 준비되셨죠? 좋아요. 지금 화면에 보고 계시는 게 베귀르베우 일반판과 클리어 컬러입니다. 왼쪽이 일반판, 오른쪽이 클리어 컬러죠. 일본 건담 베이스에서 한정 수량 판매한 건데 지난번 일본 여행 때 도착하자마자 달려갔지만 품절돼서 구하질 못했네요. 그래서 피 좀 붙여서 구매했습니다. 지금 조립은 다른 거 하나도 안 한 가조 상태네요. 베귀르베우는 수성의 마녀 시리즈 중 르브리스와 함께 가장 먼저 나왔던 제품이고요. 일반판 리뷰는 상단의 카드를 누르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일반판과 먼저 비교해보면 내부 프레임 부품은 일반판과 동일합니다. 클리어가 아닌 일반 부품이 사용되었고 어깨와 고관절 전면에 들어가는 클리어 파츠 또한 일반판과 동일합니다. 외장은 화이트 파츠는 밀키 클리어로 나왔고요. 연보라색 파츠는 딥 퍼플에 가까운 클리어로 바뀌었습니다. 보통 클리어 컬러 낼 때는 원래 색을 유지하는 편인데 특이하게 색이 바뀌었네요. 후면의 윙 또한 밀키 클리어로 나왔습니다. 논키네틱 포드도 연보라색에서 딥 퍼플로 바뀌었죠. 이 색 차이 때문에 다른 버전의 키트으로 보이기도 하네요. 가동성에 대해서는 일반판과 동일하니 따로 설명을 안 할게요. 궁금하신 분은 일반판 리뷰 영상을 참조해주세요. 동봉 스티커는 다 쓰지 않고 일부만 사용했습니다. 특히 이 헤드에 스티커가 들어가는데요. 상단에 하나, 양 사이드에 하나씩 총 세 개를 붙이지만 이번 클리어 컬러에서는 헤드 부분을 살리려고 안 붙였습니다. 그래도 클리어 컬러인데 스티커로 가리고 싶지 않았거든요. 전체적인 색감은 딥 블루 부분이 굉장히 예쁘네요. 그래도 나머지 밀키 클리어가 완전 투명이 아닌 게 좀 아쉽습니다. 한국에도 판매되었던 르브리스 클리어와 같이 놔봤습니다. 르브리스 클리어가 메커니컬 클리어처럼 완전 투명이었던 데 반해 베귀르베우는 밀키 클리어다 보니 호불호가 좀 있을 수 있겠네요. 이것도 르브리스처럼 완전 투명했다면 좀 더 매력적이었을 것 같은데요. 역시 이 퍼센트 부족한 반다이의 한정판입니다. 클리어 파츠들을 퓨처탐도 하지 않고 조립해서 현재는 가동에 크게 영향을 주는 부분은 없습니다. 특히 안쪽의 프레임 파츠는 일반판과 동일하니까요.
백팩의 윙도 전개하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단지 전개하면 가운데 도출되는 파츠에 스티커를 붙이도록 되어 있지만 역시나 클리어라서 붙이지 않았네요. 일반판은 붙여놨으니 어떻게 다른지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바로 스티커입니다. 색 분할 아니고요. 더 바깥쪽에서 꺼내는 부분은 프레임과 동일한 파츠입니다. 이렇게 전개 기믹은 동일하고 윙의 회전 또한 똑같이 가능하죠. 단지 클리어다 보니 만질 때 괜히 조심스럽네요. 아, 예전에 리뷰할 때 이발 뒤꿈치 파츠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C형 관절 타입이라 잘못 끼워서 백화가 왔었죠. 이거 끼우실 때 직각이 되게 해서 끼우셔야 합니다. 끼워서 딱 소리가 나야 해요. 조립하실 분들은 이 부분 주의하시길 바래요. 스탠딩 또한 잘 됩니다. 단지 백팩에 무게가 있고 해서 균형을 좀 잡아줘야 하지만요. 아, 빠졌다. 빈건 또는 소드 아머 부분도 전체 클리어로 나왔네요. 거기다 이 소드 또한 녹색 클리어로 나와서 일반 판보다 이쁘네요. 만들면서 단점이라 생각된 게 BeguirBeu 만들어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러너와 파츠 연결 부위가 두꺼운 게 제법 많습니다. 그래서 게이트 자국 지우기가 좀 힘들죠. 저 같은 경우에는 일반판 또한 게이트 레이저로 지웠음에도 상당히 자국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지우다 지칠 정도였어요. 그런데 클리어도 동일하게 나오는 바람에 게이트 자국 지우기가 더 어렵더라고요. 클리어인데 심하게 사포질 할 수도 없고 어느 정도 해놓고 레드 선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솔직히 반다이에서 클리어로 내줄 때 이런 부분을 감안하고 내준다면 클리어 키트들의 인기가 더 좋을 텐데 말이죠. 그나마 밀키 쪽은 티가 많이 안 나는데 이 블루 클리어들이 문제네요. 만들고 나면 게이트 자국이나 지우던 여파로 남은 자국이 제법 거슬릴 수 있습니다. 하긴 클리어를 그리 내줄 거면 일반판도 굳이 그랬어야 싶긴 하네요. 어깨 아머의 움직임이나 팔의 꺾임 모두 일반판 수준으로 잘 되고요. 이날 부분을 빼면 빈건 유닛이고 끼우면 소드 유닛이죠. 룸키네틱 코드의 사출을 위한 베이스와 와이어선도 동일하게 들어있습니다. 하지만 일반판처럼 포드는 두 개인데 베이스는 한 개만 넣어주는 베이스 하나 더 팔아먹겠다는 반다이의 의지는 여전합니다. 와이어 선은 원래 잘라서 두 개로 만들어야 하는데 클리어는 일단 하나만 해보기 위해 절단을 안 했습니다. 일반판처럼 백팩에 끼워둔 포드를 분리해주고요. 포드 회전도 일반판처럼 다 됩니다.
아, 자꾸 이런 거 뺄 때 왠지 클리어는 깨질까봐 무서워요. 빼낸 포드는 베이스 끝에 끼워두고 와이어선에 조인트를 끼워서 포드에 다시 연결해주죠. 와이어 반대쪽에도 조인트를 끼워서 본체에 연결해줍니다. 이렇게 포드 사출 장면 연출을 할 수 있죠. 베귀르베우의 가동성 중에 허리가 참 유연한 편이죠. 허리만 앞으로 숙였다가 펼 수 있으니까요. 발도 앞과 뒤를 따로 움직일 수 있어 애니의 장면처럼 발로 상대를 잡아채는, 마치 새가 먹이를 잡아채는 것 같은 그런 동작을 취할 수 있습니다. 본체를 세울 베이스가 있다면 발 동작만으로도 재미난 포징이 가능합니다. 발을 보면 마치 여성형 기체의 느낌인데 막상 애니에서는 남자가 탑승하더군요. 백팩 전면부에도 클리어 파츠가 일반 판과 동일한 게 들어가는데요. 여기 안쪽에는 스티커를 붙였습니다. 저 스티커가 없으니 색 분할이 너무 없더라고요. 이 부분은 일반 판도 동일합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베귀르베우 클리어 컬러를 보여드렸네요. 클리어나 코팅 키트의 경우 일반 판이랑 외형만 달라 보일 뿐이다 보니 어떻게 생겼는지를 보여드리는 것밖에 할 수 없더라고요. 간단히 리뷰 내용 요약해보면 딥퍼플 클리어 파츠는 상당히 이쁘게 나왔습니다. 하지만 화이트 파츠는 밀키가 아니라 완전 투명이었더라면 하는 아쉬움이 있고요. 게이트의 두꺼움 때문에 자국이 많이 남아 눈에 거슬리는 게 가장 단점이네요. 그 외에는 따로 특이점이 없습니다. 만약 수성의마녀 시리즈를 수집 중이시라면 한국에 판매될 때 구하셔서 만들어 보시는 걸 추천드리죠. 이렇게 된 거 수성의마녀 시리즈도 코팅판이 나오길 바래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남은 주말, 남은 성탄절 즐겁게 보내시길 바래요. 감사합니다.